반갑습니다. 급준선연구소입니다. 자, 오늘 나스닥 미국장 개장 이후의 흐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미국장 개장 이후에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 구간까지 대략 200포인트 조금 못 미치는 구간 상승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한번 내려가겠다 이렇게 또 시그널을 또 나오고 있죠. 여기에서도 다시 한번 내려가는 듯한 흐름이 나왔어요. 그리고 이쪽 구간에서도 여기까지 지금 거의 200포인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미국장 개장 이후에는 이 계단식의 상승 패턴이 지금 나오고 있죠. 그죠? 계단식 상승 패턴. 자, 근데 해외 선물하시는 분들 가장 안 되시는 부분이 이렇게 이미 올라갈 때, 이미 올라와 있을 때 여기에서 이제 추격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추격 매수. 자, 그러면 가격이 내려올 때, 가격이 이제 내려올 때는 되려 이 겁을 먹게 됩니다. 150포인트, 200포인트 빠지면 당연히 물리거나 겁을 먹죠. 그죠? 근데 급준선 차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초기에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시를 해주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만 들어가셔도 충분히 진입 포인트, 수익 구간 날 수 있는 확률을 굉장히 높일 수 있는 그런 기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매매 스킬을 높일 수 있는 차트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. 자, 어느 정도 올라간 이후에는 매수 청산할 수 있는 자리 또는 뭡니까? 매도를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또 이렇게 나오죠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변곡점을 어느 정도 찾을 수 있는 그런 차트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추격 매수 매도를 방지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이쪽 구간에서 새벽 구간에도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가겠다 이렇게 나왔었는데요. 지속해서 또 잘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, 지금 여기 초기가 아니더라도 이 중간에 한번 또 이렇게 만나요. 여기에서도 진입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하루에 이 개인 투자자들이 원하시는 30만원, 50만원 수익을 충분히 거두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급준선 차트가 필요하신 분들 또는 이 급준선 트레이딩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하단 카톡 친구 추가 해주시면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